아, 사람 더럽게 많네. 아, 여기가 여행자 거리라고 하는데 사람이 그냥 엄청 많아요. 바글바글해요. 오토바이고 지랄이고 할 거 없이 그냥 막 난리도 아니야. 호객행위하고 껀터하고는 180도 다르네. 껀터는 지나가든 말든 신경도 안 쓰는데 여기는 진짜 그 외국 여행자 거리라 호객행위를 엄청 심하게 하는데 나는 이상하게 안 잡네. 여행자 거리라서 그런가 이렇게 막 이렇게 굉장히 그 활락적인 요소가 많네. 서울의 이태원이라고 보면 되겠구만. 이태원? 응? 할배도 보이고, 장사꾼도 보이고, 여행자 거리라 확실히 뭔가 달라. 응? 젊은 애들이 막 팔고. 아, 버스가 이렇게 돼 있네. 침대 버스. 태어나서 처음 타고.
Lúc trước là bà
아, 깡패 새끼들. 아, 나를 계속 째려보고.
tự nhiên bà giận ai ở nhà bà quýnh bà luôn á.
아휴.
Và lúc giờ còn ở ngoài trên Sài Gòn giấu
야, 이 버스 타고 간다, 이거.
trời để chổng chơi có nửa ngày về đó hỏi nó mai.
아, 버스. 이거 2층 버스고, 이렇게 돼 있어. 응?